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자, 천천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제 에베소서 일 장, 일 장에서는 앞에 일 장이죠. 일 장에서는 어, 뭐 신령한 축복이니 뭐 또 바울의 기도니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일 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 세 가지와 어, 하나님께서 그의 그런 신령한 축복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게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 주는 이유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사랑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려고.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 이게 어떻게 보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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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하나님이, 근데 이제 조금 생각해 보시면 신이잖아요, 그죠? 신이, 어, 신이 우리가 신에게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죠? 신에게 줄 수 있는 게 이 세상 물질은 다 누구 거예요? 다 하나님 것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분에게 영광 드리는 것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밖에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신의 존재라는 것이 음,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신의 존재가 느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신이 만약에 인간에게 뭘 바란다? 우리 뭐 흔히 음, 전설의 고향이든지 뭐 그런 것 보면은 뭐 신이라는 존재가 뭘 인간에게 뭘 바라잖아요, 그죠? 뭘 해야 되는 거를 많이 바란다라면 끝이 있을까요, 그죠? 없죠, 그죠? 음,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 그리고 그럼 신이 아니잖아요. 신이 인간에게 뭐 바랄 게 있으면은 그 인간이 뭘 해줄 수 있어, 신을 위해서. 그러면 뭐 그럼 인간이 신 아닌가요, 그죠? 음, 그래서 어, 신이 뭐가 필요한 게 뭐가 있겠어요? 필요한 게 뭐가 있으면 그 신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신은 신이라는 존재로서의, 사람은 신이 아니니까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무한하신 어떤 그런 능력에 대해서 그냥 낮고 작아지고 그걸 느끼고 알고, 그러니까 그냥 영광, 찬양, 또 어떻게 보면은 두려움 뭐 이런 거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음, 성경은 그래서 신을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존재다라고 얘기하고, 어, 그래서 어, 히브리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와에 대해서 잘 깨달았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그분은 이름조차도 부르기에, 예, 우리가 부르기에는 참 우리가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름 부르기도 두렵다. 신의 존재를 정확히 깨닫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에게 뭔가를 드려야 된다, 뭔가를 바쳐야 된다, 아, 이런 것은 사실은 어, 어떤 시대적인 삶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내가 신을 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내가 신만을 바라보고 있고 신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고, 특히나 이제 선악과를, 선악을 알기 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겠죠. 선악을 알기 전에 뭐 아브라함, 아, 음, 아담이 뭐 무슨 하나, 하나님을 위해서 뭐 제단을 쌓았다는 이런 얘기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는 것은, 하나님에게 제단을 쌓는 것은 선악을 알게 된 다음부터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선악을 알았기 때문에 어떤 그런 선악을 아는 어떤 그런 인간이 신에게 할 수 있는, 나타낼 수 있는 외형적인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런 길을, 흔히 말하는 제사의 길을 열어준 것이지, 그것이 꼭 그것을 신이 받아서 뭘 신이 뭘 한다? 그러면 뭐, 그러면 신을 사람이 먹여 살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게 드릴 것은 사실은 영광과 찬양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제 일 장 얘기예요. 그럼 이 장에서는 뭔 얘기를 하느냐? 그럼 이 장에서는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구체적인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이 장 말씀 다 좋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어떤 신령한 것을, 신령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는 즉 허물과 죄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즉 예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우리 이 세상 풍조를 따르잖아요. 그죠? 뭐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하나님을 진짜 알기 전에는 그냥 우리는 아, 이렇게 사는 거다. 우리는 뭔가 이렇게 드리고 뭔가 매어서 이렇게 사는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지만, 예수를 알고 나서는 우리가 뭔가 매어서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얘기하죠. 그죠?
이건 마치 <clears throat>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냥 그 예, 성령이, 성령이, 영이 운행하기 전에, 영이 운행하기 전에 어떤 그런 암흑 상태, 그런 상태다. 우리가 그런 상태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알고 깨닫고 난부터는 우리는 뭔가 달라지, 달라져야 되는 거죠. 그죠? 달라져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달라지는 것도 어, 우리 사 절 말씀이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아, 우리가 뭔가를 노력해서 달라지면은 또 그러면 우리가 뭔가를 다 할 수 있잖아요. 스스로가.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해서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러니까 어, 우리는 음, 아담 이후에 선악을 알게 된 다음부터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살리셨다. 다시 살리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렇다라고 깨닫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괄호친 데 보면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뭘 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오직 뭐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구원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러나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만약에 그렇지 않고 우리가 뭘 해서 어, 구원을 받는다. 그냥 뭐 간, 간단하게 하면은 우리는 멀리 뛰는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럼 멀리 뛰는 게 다 다르잖아요. 멀리 뛰기 해서. 그럼 멀리 뛰, 타고날 멀리 뛰는 사람이 있으면 그, 그 사람만 구원 못 받잖아요. 아니면은 우리는 돈을 많이 하나님께 드리는, 즉 교회를 위해서 쓰는 사람만 구원받을 수 있어. 그러면 뭐예요? 뭐 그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죠? 어, 그 두렙돈, 두렙돈. 오늘날로 하면은 뭐 어느 정도 가치인지 모르지만 정말 한 끼 식사 정도, 하루 생활비 정도, 그런 돈을 드린 사람의 그 마음이 네, 전부를 드린 것이다라는 거죠. 그죠? 전부. 저 여인의 전부는 누구로 채워져 있다? 어, 하나님으로 채워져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전부인 것과 전부가 아닌 것은 전혀 다르죠. 그러니까 전부를 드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시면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고, 그래서 다시 이제 구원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그냥 은혜로 구원을 받고, 그리고 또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셔서 그날이 오면은 예수님과 함께 그 보좌에 앉게 하겠다라고 하니까 너희가 어, 비록 이 세상은 육체로 살지만, 이 세상의 영혼은 육체를 입어 살지만 너희가 육체를 벗어버린 날 너희 영혼은 누구와 함께 있을 것이다? 하나님과 거의 같은, 예수님과 같은 수준의 보좌에 앉아 있을 것이다. 그만큼 뭐예요? 너희가 이 세상에서 누리지 못한 거 다 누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죠? 하늘에서 누릴 수 있는, 영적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은 다 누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앉혔다는 겁니다, 우리를. 이 말은 우리 요한계시록과 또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은, 어, 요한이, 어, 하늘에 올라가 보니까 누가? 우리가 예, 그 천상에서 예수님과 같은 보좌에 앉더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저는 옛날에 이런 게 어려웠어요. 아, 이런 자비란 말이 성경에 나오네. 이 왜 불교 용어인데 왜 여기 나올까? 그래서 그, 그게 우리 한국 기독교의 사실은, 어, 어찌 보면 아직도 현실인 거죠. 그죠? 우리 기독교는 뭔가 특별하게 쓰는 용어도 달라야 되고, 뭐 이 세상과 좀 달라야 되고, 다른 건 맞아요. 그죠? 그러나 이런 게 다른 건 아니죠. 그죠? 우리는 뭐 용어나 형식이나 이런 것이 달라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용이 달라야 되는 거죠. 내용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즉 사랑으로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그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했대. 여러 세대, 쭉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한 것이다. 음, 지금도 그렇게 하시고 계시겠죠. 너 이제 너, 너무나 유명한 거예요. 이 절에 이 절, 이 장 칠 절 팔 절은 우리 성경 구절 외우는데 너무 잘 나오죠. 팔 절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팔, 구 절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결국은 이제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이 구원이라는 것은 제가 늘 자주 드린 예가 공양미 삼백 석을 예를 들잖아요. 그죠? 어, 심청이는 아버지의 눈을 띄우기 위해서 공양미 삼백 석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자기 몸을 팔아요. 그죠? 상선에 팔아서 자기 삼백 석을, 예, 지금으로 하면 절이겠죠. 그죠? 거기에 보내고, 그리고 자기는 어떻게 그 상선에 타고 인당수에 바닷물에 제물로 드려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선 돈 내고, 먼저 돈 내고 후 뭐예요? 눈이 떠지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어, 기독교는 절대 이거랑 딱 반대라는 거죠. 그죠? 먼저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아버지의 눈을 떠주면은 감사합니다 라고 해주면은 제가 드릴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그냥 들고도 찬양밖에 없고 간구밖에 없어요. 간구, 예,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그죠? 간절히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나를 뭘 좀 해주세요. 기도해도 돼요. 그렇게. 그죠? 아니면 그렇게 기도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필요에 의해서 눈 떠주시, <laughs> 눈 떠주시겠죠. 어, 눈 못 뜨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능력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또 필요하시면 눈 떼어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눈 떠지면은 우리는 그런 거죠. 그죠? 혹시나 우리는 예수 믿어서 우리가 어떻게 그런 기적과 이적을 맛보면은 그 기적과 이적을 맛본 거에 대해서 또 감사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감사하는 것이고, 또 성경은 그런 감사한 일이 그 이 세상에서 시각으로 볼 때 감사한 일이 생기지 아니할지라도 아니한 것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있어야 된다.
있어야 된다.
예.
아멘.
어, 우리 이제 그 파란 점퍼를 입었다고 뭐 그렇더라도, 어, 그렇더라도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신 거죠. 그죠? 사실은, 음, 뭐, 그, 그냥 그죠. 음, 좀 잘하셨어요. 그 경찰서 안 간 건.
그래서 어, 아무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공양미 삼백석에 있어서 눈을 뜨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저 눈 좀 뜨게 해주세요. 우리 아버지 눈 좀 뜨게 해주세요. 이러면은 떠주게 해주실 수도 있죠. 그죠? 아닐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그런 것이 어쨌든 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다. 우리가 뭘 해서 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자랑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아, 결국은 공양미 삼백석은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예, 우리는 누가? 하나님이 만드신 바라. 예수님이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선한 일을 하래. 그죠? 선한 일이 뭔지 우리는 또 알아야겠지만 선한 일이 하나님을 향한 일이죠. 그죠? 하나님의 일이 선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일이 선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간에 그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면 그건 선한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뭔 얘기냐 하면은 어 제가 이것도 가끔 말씀드리는데 기독교 국가하고 기독교 국가하고 전쟁을 해요. 어 지금 어찌 보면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하는데 그 불교 국가 아니에요. 양쪽 다 기독교 국가에 가깝죠. 그죠? 그럼에도 전쟁하는 거예요. 러시아도 나가면서 정교회니까 하나님한테 기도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싸우러 나가고, 우크라이나도 뭐 어, 확실히 모르겠지만 아마 기독교가 아닐까 싶은데 또 하나님에게 하죠. 미국도 뭐예요? 또 하나님에게 다 기도하고 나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 선한 일이 뭐냐? 이기는 자가 선한 자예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이기는 자가 선한 자가 하나님 손 들어준 자일 테니까 그렇다기보다는 어, 이 선한 일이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일인가 아닌가에 따라서 선한 일인 것 같아요. 지더라도 지더라도 하나님의 일이면은 선할 수가 있죠. 그죠? 우리 많잖아요. 그죠? 어, 우리는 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서 싸워서 질 수도 있어요. 그죠? 당연히 질 수도 있죠. 그죠? 이 세상의 이름이죠. 그러니까 스데반이 진 거예요, 이긴 거예요? 진 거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진 거예요, 이긴 거예요? 이 세상 시각으로 보면 졌잖아요. 그죠? 졌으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는 거지. 이 세상의 시각에서는. 그러나 그것이 이 세상의 시각으로 보면은 졌, 진 것처럼 보이면 진 것처럼 보이지만 누가 우리는 스데반이 졌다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우리 믿는 사람들은 졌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어, 지으심을 받은 자니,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지으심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았다고요? 하나님의 영광. 여러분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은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늘 잊을, 조금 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살리시고 또 성령님께서 나를 지금 유지 보존하셔서 끝날에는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그런 사람, 즉 육체는 가지 않더라도 내 영혼은 거기에 속한 영혼이다라고 우리는 굳게 믿을 필요가 있다 없다? 있다라고 오늘 얘기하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이 전에 차, 예비하사, 전에 예비했대요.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러한 모든 우리의 일들은 어떤 창세 전에, 태초 천지 창조한 그 전에 언젠지는 모르지만 그런 예비 안에 하나님의 계획 안에 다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잘 깨닫게 하시고 이 깨달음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셔서 어, 하나님 보시기에 또 예수님 성령님 보시기에 어, 정말 부끄럽지 않은 그런 당당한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